이게 사이퍼즈에서 웨슬리가 콤보가 제일 어려운 이유가 있어요. 뭐냐면 보통 다른 애들은 제일 빨리 쓰면은 콤보가 돼요. 스킬을 그냥 일단 빨리 쓰면 콤보가 되거든요. 스킬이 끝나자마자 스킬을 구겨 넣으면 콤보가 되는데 웨슬리는 그게 아니에요. 웨슬리는 타이밍이 존재해서 너무 빨리 쓰면 안 되고 너무 늦게 써도 안 돼요. 그래서 그 중간에 그 애매한 타이밍이 있어서 웨슬리가 사이퍼즈 내에서 콤보가 가장 어렵습니다. 제가 쓰는 콤보가. 잡기 류탄은 에임이 중요해요. 에임이. 다른 애들 같은 경우에는 막 최대한 낮게 하거나 최대한 높게 하거나 이렇게 하면은 이제 콤보가 되잖아요. 근데 이 총캐들 잡기 류탄은 약간 높여야 돼요. 이렇게 가장 밑에 놓으면은 류탄이 늦게 터져요. 자, 차이 보여드릴게요. 류탄을 제일 밑에다가 에임을 가장 내릴 수 있는 만큼 최대한 내리고 이렇게 공성 유탄을 쓰면, 자, 이 리듬. 근데 살짝 위로 올리고 쓰면 더 빨리 터지죠. 차이가 좀 많이 나죠. 근데 이런 차이를 이제 잡기에서 볼 수가 있는 거예요. 너무 많이 내리면 띡띡 하다가 애가 서요. 물론 이게 안 되는 건 아니거든요. 안 되는 건 아닌데 좀 굉장히 타이밍 자체가 어려워요. 타이밍이 진짜 잡기가 끝나자마자 단 한 3, 4프레임 정도밖에 여유가 없어요. 그러면 가장 밑에다 놓고 류탄을 써도 맞긴 맞아요. 근데 사람은 다 그럴 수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직결 심판을 쓰고 에임을 살짝 올려서 쓰면은 다 성공할 수 있습니다. 전부 다. 에임 정한테 맞추고 류탄을 정한테 직격하는 방법. 직격하면 좋죠. 근데 캐릭터마다 다르고 그리고 시간을 벌 수가 없어요. 뭐 그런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기준점을 살펴본다면 잡기 이후에 류탄을 좀 잘 넣고 싶다. 팁이 뭐냐면은 그 캐릭터의 발 쪽에다가 에임을 두고 던지면 돼요. 발 쪽에. 발 쪽에다 두고 던지면은 그 약간 높인 거기거든요. 탕 쓰고 애가 누웠을 때 이쪽, 여기. 최대한 밑은 아니죠. 약간 위쪽. 그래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기준점을 잡으면 돼요. 저 캐릭터의 발, 저 캐릭터의 발 쪽, 발 끝쪽, 끝쪽에다 에임을 두고 던지면은 맞습니다. 풀 콤보.
이게 풀 콤보예요. 그래서 보통은 직결 심판 이후에 이제 그 유탄을 쓰려고 에임을 내릴 수가 없기 때문에 보통은 에임을 최대한 내려놓고 아니면은 가장 이쪽과 근접한 곳에 내려놓고 이제 잡기를 시전을 하죠. 내려놓고 시전을 해야 이제 그 잡기 이후에 끝난 타이밍에 옮기지 않고 바로 유탄을 써서 최대한 성공률 높이는 거죠. 또 콤보 하나 중에 이거 있잖아요. 막발 한 다음에 이 직격해가지고 평타 5발 콤보. 원딜과 싸움할 때 콤보가 필요하냐고요? 이거 필요하잖아요. 이거. 웨슬리가 딜이 되게 애매해가지고 막발 유탄으로는 애들이 절대 안 죽어요. 근데 평타를 좀 섞으면 잡을 만한 피가 나오기도 해요. 근데 그때 일어날 때까지 기다리는 거는 낭비죠. 백어보죠. 그러니까 이 뭔가 반격을 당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바로 아무것도 못하는 상태에서 끝을 낼 수 있는 이 콤보가 필요하죠. 2600이면은 원딜이나 근딜들 한방피잖아요. 한방피. 1T 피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게 나온다 이거죠. 근데 이게 이 콤보도 엄청 어려운 이유가 뭐냐면은 너무 가까워도 안 되고 너무 멀어도 안 돼요. 너무 가까워도 너무 멀어도 실패해요. 너무 가까우면 평타 맞고 누워버려요. 그냥 땅으로 훅 떨어져요. 너무 멀면 유탄이 안 터져요. 그러니까 그 적정 거리까지 웨슬리가 접근을 해서 유탄 직격 이후에 바로 장전을 해서 땅에 붙어있는 때에 평타를 일단 발사를 해서 경직 발수를 빼야 돼요. 엄청 어렵죠. 경직 발수를 빼야 돼요. 땅에 있을 때, 땅에 누워있을 때, 땅에 누워있을 때 경직 발수를 빼니까 튀어 올라왔을 때 한 발 더 쏘면은 경직이 안 되잖아요. 그리고 다음 발수에는 이제 떨어지는 중이니까 경직을 줘가지고 공중에서 더 시간이 오래 끌고 그 다음에 한 발 더, 한 발 더, 한 발 더 쏠 수 있을 때까지 계속 구겨 넣는 거예요. 그리고 계속 쏘면은 얘가 일어났을 때 무적 타임이 끝나는 순간 막발이 생겨요. 한 발 더 쏘면 돼요. 일어날 수가 없어요.
그냥 주구장창 쏘고 있으면 돼요. 가까울 때 정도는 대응책이 있어요. 가까우면 직격을 안 맞추면 돼요. 그래서 가까우면 직격을 안 맞추고 옆에다 던져가지고 이제 유탄이 터지는 속도를 늦추는 방법이 몇 개 있는데 사실상 거의 뭐 불가능한 수준이고, 저도 아직 이 콤보는 완전 마스터가 안 됐어요. 좀 손에 익어 있어가지고 그 대략적인 거리는 알고 있는데 100% 성공한다는 장담 못해요. 한 95% 정도? 그래서 이 거리 계산이 콤보에 필요하다는 점, 최대한 내리는 게 아니라 약간 높이는 이 애매한 거리가 필요하다는 점, 이것 때문에 사이퍼즈 내에서 웨슬리가 콤보가 가장 어려워요.